네이버로 돈 벌기. 어, 나는 파워블로그가 아닌데 그래도 수입이 날 수 있습니다. 애드포스트 치시고요. 클릭. 애드포스트 시작하기. 저는 이미 등록이 돼 있기 때문에 처음 하시는 분은 어떻게 하시냐면 애드포스트 가입 방법을 보겠습니다. 가입 조건이 있어요. 어, 만 십구 세 이상이셔야 돼요. 나는 만 십구 세 이상이야. 그러면 미디어 등록 신청을 합니다. 네이버 블로그 주소를 쳐주시면 되는데요. 네이버에서 검수하는 기간이 평균 오 일 정도 들고요. 네이버에서 검수 기준으로 뭐를 보냐면 블로그 운영 기간을 봅니다. 최소 육, 구십 일 이상 운영이 됐어야 되고요. 비정상적인 월 방문자 수나 페이지가 아닌지 그런 거를 봅니다. 예를 들어 나는 애드포스트를 할 거니까 아주 자극적인 정상적인 블로그가 아닌데 갑자기 페이지 view수나 방문자 수가 급격하게 늘었다. 이런 경우는 탈락 대상이 되시고요. 전체 공개 포스트 개수가 한 개 이상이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자기 블로그 만들고 블로그 주소 입력하고 검수 기다리고, 그러면 애드포스트 나무를 심어 놓으신 거예요. 나무를 심어 놓으셨기 때문에 열매가 기다리, 열리기를 기다리시면 되는데, 내용이 알찬 블로그를 계속 포스팅을 해가다 보면 네이버 블로그에 이런 식으로 광고가 달립니다. 광고가 달리면 이걸 읽으신 분들이 클릭을 할 때마다 본인의 수입이 되는 건데요. 이번 달 같은 경우는 수입 전환 결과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네이버 애드포스트에서 제가 수입이 얼마 정도 쌓였으니 네이버 페이로 전환해 드릴까요? 라고 물음이 와서 네, 저는 이번에 아주 작지만 만 팔천 원을 신청해서 네이버 페이로 받았고 햄버거를 사 먹었습니다. 이상 네이버 애드포스트 등록 방법이었습니다.